마트의 상황을 대비해서 생각해 볼게요. 한국장학재단 콜센터의 원청이 있습니다. 마트가 지금 홈플러스가 원청이 어렵잖아요. 원청이 어려운데 지금 뒤에 계신 분들은 다 원청의 조합원이세요. 근데 거기에 있는 협력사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? 협력사분들이 많은 부분은 홈플러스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알기로 협력 노동자들이 자신의 고용을 위해서 싸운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진 못했습니다. 다른 말로 하면 한국재단, 한국장학재단 콜센터 이 원청에 맞서서 케이티씨엑스의 하청 노동자들이 원청이 일자리 자체를 줄이는 싸움에서 안 돼! 우리의 고용을 지켜내야 돼! 라고 싸우는 싸움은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. 삼월 십구일 날 우리 한국장학재단 콜센터 동지들이 싸운다는 얘기를 하면서 아, 참 쉽지 않은 싸움을 시작하셨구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오늘 들어보면서 월요일 날 제가 이번 주 수요일에 꼭 가야지 이렇게 마음먹었거든요. 근데 이 마지막 순간에 와서 감정이 좀 애매합니다. 마지막에 숟가락을 얹는 느낌이기도 하고 들어보니까 묘해요. 그런데 다르게 생각해보면 저희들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싸웠습니다. 뭐가 있었습니까? 뭘 담보가 있었습니까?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런 조건에서 만들어진 지금의 결과물은 그 자체가 가치가 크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지회장님이야 조합원님들, 우리 이번 싸움 끝나고 다음에 안 싸우실 겁니까? 아니죠.
네.
우리는 계속 싸울 겁니다. 한국장학재단 콜센터가, 케이티씨에스가 우리의 운명을 지 마음대로 좌우지우지를 하려고 해도 우리는 그렇게 두실 겁니까?
안 되죠.
아니, 우리의 운명 우리가 결정할 겁니다. 저는 그런 마음이 지금 가득 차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면에서 보면 투쟁하는 노동자들은 곳곳에서 하고 있는 투쟁하는 노동자들이 다 자체 존재조차 자체가 큰 힘이 됩니다. 십이월 삼일 날 내란 사태 이후에 우리가 많이 싸웠지 않습니까? 민주노총에도 애칭이 생겼지 않습니까? 길을 여는 민주노총 아시죠? 근데 솔직히 민주노총 간부 입장에서는 좀 특별한, 그냥 우리가 매번 싸우는 거 아니었습니까? 뭐 하다가 길 막으면 싸, 나가고 뭐 이게 일상이었는데 민주노총에 투쟁하는 걸 처음 본 시민들이 오, 대단한데, 경찰을 뚫고 길을 열고 가장 앞에서